다항식 fx를 x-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고 x제곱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5. 다항식 fx를 x-2, x제곱 플러스 2로 나눴을 때, 즉 3차식으로 나누면 당연히 나머지는 다음과 같이 2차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여기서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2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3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둘을 1식과 2식으로 놨을 때 이 세 식은 표현 방법은 다르지만 다 같은 fx 다항식이라는 거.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식을 1식의 모양으로 바꿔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식에서 이 나머지는 x제곱 플러스 2로 한 번 더 나눠줘야 되죠. 그러면 몫은 반드시 a가 되고요. 나머지도 반드시 x 플러스 5가 되어야만 합니다. 그래서 이 2식에서 두 부분에서 공통 부분이 바로 x제곱 플러스 2, 즉 공통인수가 나타났기 때문에 1식과 마찬가지로 x제곱 플러스 2로 묶을 수가 있고 나머지는 바로 q- 몫이 됩니다. 그래서 1식과 같은 모양을 다음과 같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이 식을 1식의 모양으로 만들고 2에 대한 함수값이 마이너스 3이므로 x 대신에 2를 대입해서 정리하다 보면 0인 부분이 나타나고, 그리고 나머지를 정리해 주게 되면 6 곱하기 a는 7, 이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. 여기서 바로 a의 값 마이너스 3분의 5가 나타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본 식의 나머지라고 하는 것은 이 식을 1식으로 모양을 만들었을 때 이 나머지를 x제곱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이 a, 그래서 그 a가 바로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고요. 이를 정리해서 나타내 주기만 하면 바로 나머지가 마이너스 3분의 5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분의 5가 됩니다.